최거환님 사연입니다. 어린 시절 겪은 무서운 이야기. 안녕하세요. 어린 시절에 겪은 두 가지의 무서운 일이 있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첫 번째, 폐가의 버드나무. 당시에 저는 12살이었고 어머니 고향인 가평에서 겪은 일입니다. 한가로운 여름 휴가철, 저희 가족은 외갓집에 놀러가기로 했습니다. 사촌 형들과 낮에는 개울가에서 송사리를 잡고 점심쯤엔 외할머니가 쪄주신 옥수수와 감자를 맛있게 먹고 잠이 들었습니다. 시골은 저녁 6시만 되어도 바로 어두워지니 친척들이 다른 집과 다름없이 음주를 하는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삼촌, 아버지, 어머니 모두 저희에게 심부름을 시키셨죠. 슈퍼에 가서 너네 먹을 거랑 술 좀 사와라. 그렇게 사촌 형들과 저는 어두운 길을 걸으며 슈퍼로 향했습니다. 한 10분 정도 걷고 있었는데 낮에 오면서 봤던 폐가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분명 폐가라고 알고 있었는데 불이 켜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자의 웃음소리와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들려 무서워진 저는 소리를 지르며 슈퍼로 달려갔습니다. 난데없이 소리를 지르며 뛰어가는 저를 보고 놀란 형들은 왜 그러냐며 함께 달렸고 겨우 진정한 후 슈퍼에서 심부름거리들을 골라 구매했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가는데 그 길을 다시 지나야 했고 무서운 마음에 흘깃흘깃 폐가를 보았을 땐 불이 꺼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잠이 들었고 꿈에선 아까 보았던 폐가와 함께 큰 버드나무가 보였습니다. 나무는 신경 쓰지 않고 폐가를 주시했는데 누군가가 제 어깨를 툭툭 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누구야? 그렇게 말하며 돌아본 순간 얼굴은 기억나지 않는 15명 정도의 남녀가 목을 맨 모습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너무 놀라고 무서웠던 저는 본능적으로 외갓집으로 달리기 시작했고 그렇게 잠에서 깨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꿈이라는 걸 알게 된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는데 곧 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분명 저는 곤히 자고 있었는데 온몸이 흙투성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에겐 어릴 때나 지금이나 몽유병 같은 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꿈을 꾼 걸까요? 아니면 실제로 그 상황을 겪은 걸까요? 아직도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버드나무에서 저를 노려보던 그 수많은 눈빛을 말이죠. 두 번째, 할머니 집 거실. 때는 제가 중학교 시절이었습니다. 저는 친할머니가 너무 좋아 매일같이 할머니 댁에 놀러가고 거의 같이 지냈습니다. 그렇게 효자는 아니었지만 할머니께서 해준 음식, 할머니의 냄새가 너무 좋아 매번 먹고 자며 응석을 많이 부렸습니다. 방학을 맞이한 어느 날, 저는 평소처럼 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할머니 댁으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대문을 여는 순간 이상하게도 소름이 많이 끼쳤습니다. 거실로 들어가 상을 펴고 식사를 한 후 할아버지께서 살아계실 때 쓰셨던 작은 방으로 이동해 자려고 누웠습니다. 그렇게 잠이 들 무렵 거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무서워서 방불을 켜고 거실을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었고 다시 누웠습니다. 그렇게 5분이 지나고 또 소리가 들려 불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 거실을 보았더니 갓난아기의 머리만한 검은 물체가 거실을 빙글빙글 돌고 있었고 저는 너무 놀라 비명을 지르며 뒤로 넘어졌습니다. 그러자 그 물체는 곧장 싱크대 아래로 들어갔고 흔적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너무 놀라 방문을 잠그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할머니께서 집을 비우신 상태라 오후 6시쯤 할머니께서 들어오시자마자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습니다. 할매, 거실에 뭐가 있나 봐. 뭐가 있어, 있긴. 몰라, 아기 머리만한 게 거실에서 막 돌아다니고 있었어. 그 귀신 아니야? 무서워 죽겠네. 이거 미친놈. 요즘 귀신이 어딨냐 이놈아. 별 이상한 소리를 다 듣네. 어여 밥이나 처먹어. 진짜라니까. 쥐인가? 건물이 오래돼서 그런 것 같으니까 끈끈이 설치해봐. 알았어. 알았으니까 어여 밥 먹어. 식는다. 다음날 할머니는 철물점에서 산 끈끈이 쥐덫을 싱크대 아래에 설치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은 학원이 쉬는 날이라 친구들과 오락실에 가서 놀다가 할머니 댁으로 갔죠.
거실에 들어서는 순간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서 쥐덫을 설치한 곳을 보았더니 정말 쥐가 붙어있길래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할머니께서도 집에 오셔서 쥐덫을 버리셨고 저도 안심하고 잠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3일 뒤 또 똑같은 일이 생겨 다시 쥐덫을 구매해 설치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쥐가 아니었습니다. 긴 머리카락을 풀어헤친 머리가 계속해서 거실을 빠르게 돌다가 제가 비명을 질렀더니 빠른 속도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쥐덫을 꺼내 확인하고는 더욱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쥐덫에는 여자의 머리카락이 잔뜩 붙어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제가 쥐덫을 꺼내기 전 핏기가 있는 하얀 눈과 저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건 도대체 뭐였을까요? 그리고 정말 사람 머리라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